안녕하세요, 결벽증카케어입니다. 오늘은 나온 지 3개월 된 벤츠 GLB250 차량입니다. 오늘 이 차는 마이너스 옵션이 좀 많이 되어 있어요. 요즘에는 반도체 대란 때문에 솔직히 다 여파가 각종 모델들마다 다 있는 건 사실인데 이 차는 좀 심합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제일 첫 번째 지금 빠진 마이너스 옵션 중에 타격감이 제일 큰 거 보시다시피 수동 시트입니다. 벤츠 차량의 수동 시트 잘 보기 힘들죠? 이 시트를 전동 시트로 바꿔보겠습니다. 이 모든 뭐 각도, 레벨, 높낮이, 의자 포지션 변경 모든 게 수동이거든요. 이거를 전동 시트로 오늘 바꿀 예정이고, 예, 오늘 GLB에 이 적용될 시트 패널입니다. 예, 순정 타입이죠. 지금 이 도어 트림 패널에 아무것도 없죠. 왜? 수동 시트이기 때문에 없습니다. 예, 요 패널 순정 타입으로 그대로 작업을 해드릴 예정이에요. 기존에 있는 스위치까지 그대로 이식을 해서 작업을 해드릴 거고, 참고로 비하인드가 있는데 이 차는 기존에 계약자가 따로 있었답니다. 오로지 수동 시트인 이유만으로 캔슬이 나가지고 지금 오늘 차주분이 이제 그 뒤에 바로 인수를 하신 거거든요. 너무 오래 걸리고 마이너스 옵션이 심하기 때문에 이런 인수 거절, 계약 취소 사례가 빈번한데요. 저희가 이 애프터마켓에서 이런 마이너스 옵션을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스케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벤츠 GLB250 차량 가장 중요한 옵션 전동 시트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. 자, 기존에 지금 이 해당 옵션은 이 GLB250 차량은 열선 시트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 패널이 적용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순정 타입으로, 자, 한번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. 자, 앞으로 잘 되죠? 아주 스무스하게, 아주 스무스하게. 자, 앞으로 등판 각도, 예, 모든 게 조작이 다 가능하죠. 그리고 포지션, 좌우 상하 포지션 다 적용됩니다. 순정 올라오죠. 그리고 뒤에 엉덩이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쫙 내려가죠. 예, 다시 올리고, 예, 포지션, 순정에 되는 포지션은 다 기능이 다 정상 작동합니다. 이 차가 불과, 보자, 지금 저희가 이틀 작업을 했는데요. 어제 들어올 때까지만 해도 여러분 기억하시죠? 드르륵 드르륵 수동. 예, 수동에서 이렇게 전동 타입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lumbar support도 그대로 이식해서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어요. Lumbar support도. 예, 다 작동됩니다. 그리고 지금 추가로 이제 지금 빠진 옵션이 하나 더 있죠. 요즘 차들 뭐 흔한 옵션 중에 하나인데 무선 충전기. 솔직히 요 좀 오셨을 때만 해도 여기에 이 보자, 이게 꽂혀 있었어요. 이게 USB. 예. 요즘 이거는 이제 쓰는 분이 잘 없죠. 예, 이렇게 가볍게 두시면 예, 고속 무선 충전 중이라고 뜨죠. 18W 고속입니다. 반응 속도도 엄청 빠릅니다. 바로 고속 무선 충전 되죠.